안녕하세요. 저희 주식회사 장자동화 장재수입니다. 저희는 해외에 그 수출을 기점으로 해서 국내에는 물론 이제 해외 수출망을 많이 확보한 상태에서 더 좋은 그 신제품을 가지고 일본과 유럽과 미국을 통해서 새로운 신제품의 그 NET 인증을 받은 비닐 멀칭 파종기를 통해서 일본과 협업이 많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, 일본 쪽에서 우리가 실제 제품을 조립할 수 있는, 또 미국에서도 조립을 할 수 있는 이런 생산 체계로 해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고 있고, 요번 그 이쪽 논콩 재배에 가장 그 이슈가 되고 있는 논콩 재배 콩 파종기를 비롯해서 비닐 멀칭 파종기나 새로운 이식 기술을 한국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이 홍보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될 수 있어서 이번 전시에 많은 보탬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